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 대한민국 소형 SUV를 활성화시킨 주인공이죠. 여성 고객님들 선호도 1위입니다. 쌍용 티볼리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이 쌍용의 효자죠. 티볼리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는 1.6 VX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7년 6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53,000km, 1년에 5,000km 조금 넘게 주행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이 프론트 패널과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제가 좀 친하게 지내던 또 여자 동생분이 타던 차량이에요. 그 전 차주님이 이 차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조금만 이상하면 공업사 가고 조금만 이상하면 공업사 가고 아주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하면 이 칼라죠. 아주 젊고 세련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작과 실내 클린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현장에서 보시면 이 흰색이 아니라 진주빛이에요. 광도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차량 또 애기 태우고선 잠깐 잠깐 어린이집 갈 때만 사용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주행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 돌핀 자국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범퍼 하단부의 안개등 전부 다 뭐 공지할 거 하나도 없이 너무 상태가 좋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너무 깨끗하죠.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자, 외관에서 나오는 뭐 작은 거라도 공지사항이 있으면 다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았고요. 자, 휠 100점 만점에 98점. 찾으셨나요? 여기 자세히 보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살짝 뭐가 살짝 걸렸나 봐요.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조금만 멀리서 봐도 안 보일 정도예요. 자, 쭉 볼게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문콕 자국이나 뭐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썬팅 상태 당연히 뭐 구입 후에 뭐 사용을 많이 안 하셨으니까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완전 진하고 조금 덜 진하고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 자, 도어 안쪽 볼게요. 도어 안쪽도 가장 이 손을 많이 쓰고 이 오염이 좀 심하게 될 만한 손잡이 부분만 다 메탈로 되어 있고요. 너무 깨끗하죠. 현장에서 보는 것보다 이 카메라로 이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자세히 보이거든요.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주름 하나가 없어요. 당연히 이 애기 엄마가 탔던 거기 때문에 뭐 비흡연 차량인 건 당연한 거고 먼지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자, 외관에서 나오는 뭐 공지사항 아무것도 없고요. 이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좀 이게 예쁘게 빠졌죠. 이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이 뒤쪽 부분 때문에 약간 그 날카로운 또 그런 이미지까지 가지고 있고요. 좋습니다. 자, 뒷타이어 좋습니다. 한 80% 이상 남았고요. 휠 컨디션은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넘어가 볼게요. 리어 썬팅. 중고차 구입하실 때는 리어 썬팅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시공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기포 올라온 이런 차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 차량은 아주 좋고요. 자, 리어 램프, 트렁크. 뭐 아주 작은 사용감 하나도 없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100점 만점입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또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티볼리, 이게 트렁크 공간이에요. 뭐 당연히 소형 SUV니까 굉장히 크거나 넓지는 않은데 이게 SUV다 보니까 이게 키가 굉장히 높잖아요. 일상생활 하시면서 충분한 짐을 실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충분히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도 언더 트레이가 2단계로 되어져 있어요. 굉장히 크고 깊죠. 이런 식으로 잘 안 쓰는 짐들 좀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끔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런 데다가 이 차량도 SUV이기 때문에 2열이 또 폴딩이 됩니다. 이렇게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니까 우리 고객님들 막 큰 짐을 실으실 때 또 이럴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어요.
소형 SUV지만 굉장히 실용성이 좋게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이 우리나라 소형 SUV를 대표하는 그런 차량이죠. 아주 뭐 실용성이 엄청 좋습니다. 자, 쭉 볼게요. 외관에서 나오는 공지사항 없고요. 자, 뒷타이어 한 80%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우측 썬팅. 당연히 뭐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뭐 문콕 자국, 뭐 돌핀 자국, 사이드 미러, 고객님들 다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상태 한 40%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완전 A급. 자, 억지로 좀 공지를 해드리면 여기 살짝 뭐 묻은 것처럼 요 정도의 사용감 다예요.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티볼리, 우리 고객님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 쌍용 회사가 이 쓰러지기 일보 직전에 심폐소생술을 해가지고 이 또 살려놓은 굉장히 효자 차량이죠. 이게 대박이 터지면서 이제 코란도, 렉스, G4 렉스턴까지 다 이 티볼리의 모양을 본따서 이 별명들이 있죠. 티볼리, 중볼리, 대볼리. 이렇게 아주 유명한 쌍용 회사의 그 큰 위기를 넘겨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 switch in my head, I go from living to dead. You got me seeing all red, now I'm becoming a threat. I fucking heard what you said, I'll make you have some regrets. And no, I never forget, so now you have a few debts. That shit, it needs to be paid with blood or some sort of pain. You caused a permanent stain, which has determined your fate. I've never seen so clear, I feel the end and it's near. The day of reckoning's here, the sound of deafening fear.
티볼리 1.6 VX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차량답게 아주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 티볼리는 이 디젤차도 제가 이제 많이 판매를 해봐서 아는데 이 뭐 디젤차가 나쁘지는 않지만 두 개 중에 구입을 하신다면 저는 이제 가솔린 차량으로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디젤차가 가솔린 차량에 비해서 고장도 좀 작고요. 당연히 이게 소형 SUV다 보니까 이 디젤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엔진 소음이나 이 떨림이 되게 심해요. 이 가솔린 차량은 또 굉장히 승용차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거든요. 이거 추천을 드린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제일 먼저 센터에는 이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는 이렇게 2구 타입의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굉장히 입체감 있고 세련되게 아주 연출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아주 키로수가 짧은 만큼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이 차량 VX 등급은 이게 좀 높은 등급이 아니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은 빠져 있어요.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티볼리 같은 경우는 이제 내비게이션 모니터는 있는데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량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이것도 추가라. 이 차량은 이게 사제로 이렇게 내비게이션 장만해 놓으셨어요. 이 사이즈가 또 굉장히 큽니다. 8인치는 넘는 것 같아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후방 카메라 보시다시피 이 화면이 커서 이 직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밑으로도 보시면 이 쌍용차들의 이 특징인데 실내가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굉장히 약간 좀 고급스럽고 단정한 느낌이 들어요. 잘 빠진 슈트를 입은 듯한 너무 세련된 모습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기능들도 굉장히 많죠. 트립 컴퓨터, 요거는 드라이브 모드고요. 온도 조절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 되어져 있고, 아주 깔끔하게 뭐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세팅 잘 되어져 있죠. 이 차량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가 다 되어져 있는데, 요거는 추가 옵션이에요, 고객님들. 이 전 차주님이 돈 주고 필요해서 따로 장만하신 거니까 우리 고객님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 밑에도 수납 공간, 기어는 쌍용답게 게이트 방식의 기어 노브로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감 하나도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우리 왓차의 특징이죠. 자세하게 아주 근접 촬영해드리잖아요. 꼼꼼하게 보시라고. 보시는 게 다예요. 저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자, 대시보드 위에도 뭐 올려놓은 흔적 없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전면 썬팅 되어져 있고 투채널 블랙박스 다 장만 되어져 있으니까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쪽에 제가 보기에는 하이패스를 좀 넣었던 것 같아요. 하이패스는 빠져 있으니까 하이패스 기계 그거 하는 거 6만원 정도면 좋은 거 사거든요. 그거 하나만 장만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 너무 좋습니다. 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1.6 VX, 저는 2열 시트 앉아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예상했듯이 너무 깨끗하고 깔끔하게 전 차주님이 아주 깨끗하게 타셨어요. 이 같은 연식에 같은 키로수라고 하더라도 차주님이 어떻게 사용하시냐에 따라 가지고 정말 많이 달라지거든요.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모든 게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게 다예요. 당연히 착자감은 시트가 새 거니까는 새 소파에 앉는 그런 느낌 나고요. SUV니까 헤드룸 공간 너무너무 충분하고, 이제 소형 SUV 치고는 이 다리 공간, 이 B필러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로 지금 굉장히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이 이 정도나 남아요. 저보다 키가 더 크신 분이 앉아도 무릎이 닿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넓이도 여유로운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소형 SUV다 보니까 이 2열에서 이렇게 첨단 옵션이나 이런 건 없어요. 하지만 이게 2열에서도 컵홀더 밑에 수납 공간 되게 크게 돼 있고, 그 수납 공간 안에서도 컵홀더가 돼 있잖아요. 우리 여러 가족들 이렇게 패밀리카로 사용하기는 좀 작을 수는 있지만, 이렇게 여자분들 출퇴근을 하시는 그런 용도라던가, 아니면 우리 사모님들 아이들 데리고선 잠깐 어디 왔다 갔다 하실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는 이거만큼 좋은 차는 없는 것 같아요. 저 와이프도 지금 이거 타고 있거든요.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밖에 나가서 또 이 차량 금액도 예뻐요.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볼리 1.6 VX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화이트 바디의 이 완벽한 관리 상태, 차량 너무 깔끔하고 좋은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2,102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예쁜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060만 원, 1,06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몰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 원 정도에서 이렇게 소형 SUV, 이렇게 사모님이나 이렇게 따님들 이렇게 좀 하나 장만해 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이 1,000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차량들 중에서는 이 티볼리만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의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100% 만족해야 할 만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홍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